1 창신고 1과의 본문 1 갑시다. No one wants to fail. 부정주어죠. 아무도 실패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want 다음에 to 부정사고 동명사 쓰면 안 된다. 그지? 자, we all want to succeed. 우리 모두는 원합니다. 성공하기를. In everything. 모든 것에서. 어떤 거? We try and to avoid failure. 그래서 우리가 시도하는 모든 것에서. 그래서 여기 that 생략돼 있다. 그지? 목관대죠? 뒤 목적 없으니까. 그리고 실패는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끼리 병렬이죠. 그지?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아, nonetheless네. 근데 nevertheless로 바꾸어 쓸 수도 있습니다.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failing and learning from our bitter experiences. 그래서 실패하고 그리고 우리의 쓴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것은 동명사 주어죠. Is necessary, 필요합니다. For success, 성공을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되셨죠? 그치? 이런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죠. 자, 동명사 주어인데 원래 동명사가 두 개면 복수 처리되거든. 근데 그 두 개가 하나의 덩어리면, 하나의 의미를 가진 하나의 덩어리면 그럼 어떻게 돼? 단수 처리가 돼. 그래서 이거 수일치 주의해야 된다. 알겠지? 수일치. In fact, 사실이란 뜻이고 얘는 그래서 앞 내용에 대한 강조, 즉 부연이죠. 또는 역접의 의미를 가지는데 자, 여기서는 강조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 The most successful people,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최상급이고 반드시 the 써야 돼. Are often people, 종종 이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have experienced many more failures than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훨씬 더 많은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통해서 엄청 성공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실패를 무조건 나쁘다고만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그지? 자, 되셨죠? 그러면서 many more, 훨씬 더 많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훨씬 더 많은. 그 다음 one of the most famous examples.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죠. 반드시 복수명사 써야 되고 가장 또 최상급이니까 the 써야 되고 가장 유명한 예시들 중에 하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사람? Who learned from failure까지네. 실패로부터 배운 사람들 중에 가장 유명한 예시들 중 하나가 주어죠. 그래서 was 누구였다? 토마스 에디슨이었어. 수일치 항상 주의하시고. He was one. 그는 하나였어. 또 one of네. The world's greatest inventors. 또 최상급이죠. Greatest. 그래서 the가 붙어야 되고. 자, 세계 가장 위대한 발명가들 중에 하나였어. 그리고 그는 습득했습니다. 여기서 over는 뭐뭐 이상이죠. 1000개 이상의 특허, patent, 특허를 가졌대. Like wizard, 마법사처럼 전치사죠. 그는 seem to 부정사입니다. seem to 부정사. 그는 아이디어를 가진 것 같아. From thin air. 옅은 공기로부터 갑자기. 갑자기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아. 그 suddenly의 의미죠. 됐나요? 자, however, 그러나 그는 또한 직면했습니다. 그 또한 tremendous difficulties, 엄청난 어려움들에. 그래서 이 사람도 실패를 딛고 성공한 케이스다 이 말이죠. 자, 알아두시고 그 다음 그럼 얘는 바꿀 수 있네. 그지? 어떻게? It seemed that he took ideas 이렇게. 그래서 시제를 과거로, 똑같이 과거로. 되셨죠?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에디슨은 일컬어집니다. is said. 일컬어집니다. To have failed. 실패했었던 것으로. 얼마를 999번을 time에 s 붙으면 몇 번, 몇 배 이렇게 되죠. 그래서 time에 s 붙어서 몇 번, 몇 배. 그러면서 이것도 주요 문법이잖아, 이게. 그지? 그러면 이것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 It is said that Edison failed 이렇게. 아, 그렇지. Failed, failed 이렇게. 앞에는 현재, 뒤에는 과거. 이런 식으로 또 바꿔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전환의 과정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됐죠? 뭐 하기 전에? Creating a perfect light bulb. 완벽한 전구를 만들기 전에. 그 다음, unlike the average person, 일반적인 평균적인 사람들과는 달리 에디슨은 봤습니다. 이러한 실수들을 not as failures. 그래서 뭐다? 실패로서가 아니라 오히려 뭐다? But 오히려 뭐다? As an inevitable part. 그래서 불가피한 부분이라고. 불가피한 부분이라고. 즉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무엇에? 발명 과정에. 실패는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봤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not A, but B 나왔죠? A가 아니라 B다. 자, in response to 하면 어디에 대한 반응으로 이 말이지. 그래서 질문, 그의 실수들에 관한, 즉 실패에 관한 질문에 대한 반응으로 그는 한때 말했답니다. 이때 once는 부사죠. I have not failed. 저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9999번을. 나는 성공적으로 발견한 겁니다. 9999가지 방법들을 that 뭐냐면 will not work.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그런 9909가지의 방법을 발견한 거다. 그러니까 이 방법 말고 나는 다른 방법들을 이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러 찾으면서 여기까지 온 거다. 뭐 이런 말인 거지. Of course, 물론. 그는 맞았어요. 그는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성공을 뭐 후에? 반복적으로 실패를 한 후에. 결국 실패의 중요성. 그래서 저 부분 빈칸될 수 있겠다. 그지? 자, 그러면서 이제 본문 또 바로 가겠습니다. 빼더라, 그죠? 자, 이러한 실패들은 자, not only 나왔네. 짝지 누구야? 아이고. But also죠, 그지? Not only 짝지는 but also. 그래서 우리가 뭐 하도록, 즉 발견하도록 동기부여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뭐 하도록? 찾도록 a successful way, 성공적인 방법을. 어떤 성공의 방법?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to accomplish 하고 그 우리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렇게 동기부여해줬을 뿐만 아니라 또한 but also, 또한으로 해석해야 돼. but 해석하면 안 돼. 또한 도왔어. 우리가 성장하도록. 그러면서 help니까 요 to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성장할 수 있도록 in wisdom and in spirit, 어떤 지혜와 어떤 강인한 정신력 속에서.
토니 모리슨은 시작했답니다. 글을 쓰기 시작했대. 동명사죠. 그럼 이 자리에 to 부정사 될까 안 될까? 됩니다. 시작 동사 뒤엔 둘 다 돼. 그지? 기억나지? 자, 그래서 그녀가 어디 있었을 때? was in 대학에 있었을 때. 그러나 그녀는 생산해내지 못했대. 못했답니다. Anything good enough. 충분히 좋은 어떤 것을 생산하지 못했대. 어순 주의해야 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뭐 할 만큼, enough 다음에 to는 뭐 할 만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죠. 그러면서 얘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출간할 만큼 하면서 목적어 있으면 안 되죠. 왜냐면 출간해, 뭘 출간해? 충분히 좋은 어떤 것을. 그래서 publish 목적어가 쟤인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으니까 여기 쓰면 안 되는 거지, 목적어를. 알겠죠? 그 다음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그래서 이때 for는 뭐뭐 동안이 돼. 수년 동안. Her troubled marriage, 그녀의 문제가 있었던 결혼, divorce, 이혼, 그리고 삶은 as a single mother, single mom으로서의 삶이 만들었어. 오형식 구조죠? <clears throat> 그것을 even harder, 훨씬 더 어렵게. 뭘? For her, 그녀가 to write, 글 쓰는 것을. 그래서 뭐다? 가목, 의미상 주어, 그 다음에 뭐다? 진, 목적어. 이게 가, 오, 가 목적어. 의미상 주어, 진 목적어 이렇게 되지. 다시 말해 그것을 훨씬 더 어렵게 만들었다. 그럼 그게 뭔데? 그녀가 글 쓰는 것을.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주요 문법은 아니지만 학교 쌤들 좋아하겠다, 그지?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 자리에 뭐 that이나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네.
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even은 비교급 강조고 그래서 훨씬으로 해석하죠. 심지어가 아니라. 그리고 이 자리에는 very 쓰면 안 되지, 그지?
네.
뭐 이런 것들. 이 자리도 마찬가지. 딴 거 쓰면 안 되는 거야. 다른 형태 쓰면 안 돼. 그 다음 at 39에서 39의 나이에 그녀는 출간했답니다. 그녀의 첫 번째 소설 The Bluest Eye를 해서 동격이죠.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을 해서 이제 또 하나의 주요 문법 계속적 용법. 그래서 앞에 작품을 콤마 뒤에서 이어가는 거고 and it으로도 바꿀 수 있죠. 근데 이 자리에 뭐 쓰면 안 돼? 콤마 뒤에를 뭐 쓰면 안 돼?
네.
콤마 that이나 뭐 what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주의하셔야 된다.
그럼 and which는 될까? And which도 안 돼. 왜? 그럼 접속사 두 개잖아. 그래서 which 접속사 하나만 놔두든지 아니면 접속사 얘 쓰고 싶으면 뒤에는 대명사 쓰든지. 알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받았답니다. 섞여져 있는, 혼합되어 있는 평가를, 즉 엇갈린 평가를. 그리고 did not sell well, 잘 안 팔렸대. 자동사인데 이게 팔리다라는 뜻이 있어. 어제가 잘 안 팔렸다. 됐나요? 그 다음 밑에 이제 끝나갑니다. However, 그러나 all her hardship, 그녀의 모든 역경이, 모든 그녀의 역경이 added, 더해준 거야. 자, depth, 깊이를 to 어디에? 그녀의 소설에. 그리고 encouraged, 격려한 거죠. 그래서 동사, 동사, 병렬. 됐죠? 연결사 항상 주의하시고. 자, 그러면서 encourage는 오형식 되면 목보어 자리 to 부정사 받죠? 그래서 그녀가 to improve her writing skills, 그녀의 글쓰기 기술을 향상시키도록 격려한 거예요. Later in her life, 그녀의 나중의 삶에서 모리스는 썼답니다. 대작을. 뭐과 같은? Song of Solomon, Beloved, and Jazz와 같은 이 세 가지의 작품과 같은 대작을 썼어. 1993년에 그녀는 첫 번째 최초의 자, African American은 아프리카계 미국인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출신의 미국인. 그러니까 흑인 미국 여성을 얘기하는 거지. 그런 여성이 되었어. 뭐한? To receive the Nobel Prize in Literature. 문학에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됐나요? 우리의 한강 작가 같은 그런 격이지. 자.